까꿍. 오늘 또 멀리 가고 있습니다. 날씨가 좋아 보이는 것 같은데 강풍입니다. 바람이 엄청 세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차 안에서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. 대상어종은 농어하고 감성돔 대상어종으로 낚시를 할 건데, 물론 장어도 저녁에 어, 나올 거지만 농어 감성돔을 잡기 위해 또 미끼를 또 사가야 되는데, 미끼를 좀 많이 살 거거든요, 오늘. 왜냐면은 오늘 저녁 낚시하고 내일이나 모레 기상 여건에 따라서 섬을 들어갈 예정인데 처음 가는 섬이기도 하고, 그래서 이제 미끼를 미리 좀 많이 사놓고 네, 오늘 저녁 낚시를 하겠습니다. 아, 네, 사장님 안녕하세요.
네,
저 오백 그램 주문했는데요.
네,
아, 한 오백 그램 더 구매할 수 있어요, 오늘?
네,
그러면 삼백, 삼백, 이백, 이백 이렇게 담아주세요. 저 섬 갈 거라서요, 내일.
네, 알겠습니다.
원투용으로요. 참게지렁이 일 킬로그램, 그 다음에 청개비는 한 세 통 정도 사서 원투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. 낚시점으로 가겠습니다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! 아, 오늘 바람 강풍이네. 와, 띵동 띵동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미끼랑 이런 건 엄청 사서 돌아다니는데 막상 잡은 고기가 없으니까. 감사합니다. 또 올게요. 가봅시다. 어우, 짐이 너무 많아. 달려서 달려서 도착을 했는데 벌써 어둠이 밀려오고 있네요. 바람이 근데 태풍급인데 지금? 우와! 우와, 바람. 강진의 한 포인트입니다. 보이시죠, 바람? 순간풍속 뭐 십삼 뭐 이렇게까지 되고, 그래도 오늘 같은 날씨에 또 대물을 보려고 나왔습니다. 잡아보겠습니다. 화이팅! 바람 때문에 또 차 안에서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. 될라나 낚시가? 오! 날아가겠어, 날아가겠어. 이 안에 들어가면 쏙 들어가면은 아, 딱 바람 막아지자. 아, 추워. 오, 벌써 이제 핫팩을 사용해야 되는 날이 돌아왔네요. 홍거시도 많고 청개비도 많습니다. 나는 미끼 부자, 미끼 부자예요. 청개비 한 통 꺼내놓고 홍거시 한 통 꺼내놓고, 이런 강풍에도 고기를 잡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. 사공공 로드입니다. 안에서 할 수 있으니까 그나마. 이게 어디야. 어복대야, 오늘 대물을 가지고 와라. 아, 숨을 못 쉬겠다 진짜. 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, 물때는 좋아요. 이제부터 초들물이 시작되고, 여기 지역은 초들물 때부터 중들물. 열심히 했는데 안 나오면은 어쩔 수 없는 거고, 날씨 탓이고. 목줄은 육 호 쓰고 있고요. 바늘은 지금 십육 호랑 하나는 십팔 호거든요. 미끼 달고 캐스팅하고 올게요. 오늘 로드를 최대한 낮춰가지고 대상어종 꼭 잡아보겠습니다. 바람 봐. 아, 아, 무서워. 으아!
아! 아, 도망쳐! 아, 아, 숨차. 저 오늘 운전한 것만 해도 한 육백 킬로미터 운전했다야. 지금 딱 저녁 물때더라고요. 근데 바람이 너무 심해서 사실은 여기 안 오려고 했다가 제 경험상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해서 고기가 안 나오진 않더라고요. 그리고 이런 날은 입질 보기가 좀 힘들잖아요. 분명히 근데 큰 입질이 오면은 이게 육안으로 보이거든요. 근데 만약에 잘 안 보인다 그러면은 미끼 갈 때 보면은 고기가 달려있거나 확실히 큰 고기들은 입질이 다르기 때문에 알 수 있어요, 저는. 자, 미끼 좀 확인할게요. 뭐가 걸려있어. 풀떼기 같은 게. 절로 가! 이봐, 이봐. 고기가 있다니까. 먹었잖아요. 자, 노란색도 미끼 갈겠습니다. 고기가 나올 때가 됐는데. 고기가 올 때가 됐는데. 열 시 반, 열한 시까지도 입질 오겠다. 아, 봐라. 아, 그래도 미끼 먹긴 먹네. 장어가 물었었나 보다. 줄 꼬아놨다. 빠샤! 가자! 아, 내일 근데 배 떠야 되는데. 아, 감성돔 한 마리만 나와라. 고기 안 나오나요? <laughs> 아, 이거 감성돔이 나올 때 진짜 잘 나오는데 여기 물때 오늘 괜찮은데 딱 들물에 지금 중들 이제 시작 시, 시점인데 아무리 잘 맞춰도 이 바다 상황이 안 맞으면은 제가 조, 정말 좋은 포인트에 와도 못 잡는 거고, 그렇다고 루어처럼 옮겨 다닐 순 없잖아요. 그러니까 오늘 이 하루에 물때랑 수온이랑 뭐가 다 맞아 떨어져야 고기가 나오는 건데, 근데 이게 또 안 맞으면 안 나오는 거니까 이게 좀 원투 조가 내가 힘든 거고. 아, 막 느낌이 이상한데? 아닌가? 아, 뭐야! 감, 감성돔이다! 감성돔이다! 아, 감성돔. 감성돔. 대상고승이다! <laughs> 완도 강진 그쪽 사이에서 낚시를 하다가 채소어를 잡고 바람이 너무 심한 관계로 좀 잠깐 낚시하고 주변에서 차박하고 준비하고 이제 일어났습니다. 어, 오늘 섬에 들어갈 거거든요. 섬에 들어갈 건데 여기 섬은 제가 처음 가본 섬이고 궁금하기도 하고 두 종류도 가능하고 원투도 가능하고 뭐 다른 장르도 가능하겠지만 이번에 제가 가서 원투랑 두 종류 네, 루어를 할 거거든요. 그리고 내일은 바람이 좋은데 오늘은 바람이 너무 세서 우선은 선사에 전화해보니까 배가 뜬다고 해서 가겠습니다. 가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녹동항, 우두항, 어, 회진항. 이렇게 지금 제가 있는 곳에서는 회진항이 가깝기 때문에 어, 차를 싣고 섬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변수긴 한데 그래도 어복이 있기 때문에 자급자족 먹방을 할 생각입니다. 뿅!
회진항에, 내비에 회진항을 찍고 왔는데 배표 파는 데도 없고 배 타는 데도 없고 지금 잘못 온 것 같아요. 몇 바퀴를 돌았는데도 없거든요. 저희 끝까지 들어가고 지금 몇 바퀴를 돌았는데 없어요. 그래서 지금 내가 잘못 온 건가? 회진항에서 타는 걸로 알고 왔는데, 아, 회진항으로 오면 안 되고 노력항 여객선 터미널로 가야 되나 봐요. 그렇게 멀진 않지만 십이 분 거리? 네, 다시 이동하겠습니다. 저처럼 이렇게 헷갈려서 오시면 안 됩니다. 네, 이렇게 가는 길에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이게 표지판이 있길래 보니까 노력항 여객선 터미널 가는 길 이 점 오 킬로미터고 금당도는 여기서 타네요. 여기서 이렇게 표를 끊나 봐요. 그리고 바로 옆에서 이제 차 대기한 다음 들어가는 것 같은데, 운항은 어, 육 항차까지 표 끊었습니다. 아, 우선 섬에서는 며칠 있을지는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 삼, 사 일 정도 있을 생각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재밌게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금액은 어떻게 되는지. 오, 그렇게 비싸지 않네. 사천삼백 원, 차는 만 육천 원. 금액적으로는 크게 부담이 없는 배값인 것 같아요. 뭐 어디 섬을 가면은 뭐 십몇만 원 하는데도 그 육만 원대, 칠만 원대 뭐 다양한데, 아무튼 저는 금당도로 들어가겠습니다. 저는 금당도에 도착했습니다. 민박집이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은 숙소를 잡지 않고 왔는데, 아, 숙소 잡고 포인트 한번 골라보고, 포인트가 그래도 꽤 있는 것 같은데 어디가 좋을지 바람을 좀 막을 수 있고, 우선은 저는 숙소 잡고 포인트 잡고 하겠습니다. 섬 안에 민박집이 꽤 있거든요. 제가 이제 혼자 왔다고 하니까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? 이건 또 평일 기준입니다. 또 주말엔 달라질 수 있으니까 또 따로 확인하시고, 여기가 숙소인데 외갓집 민박. 저쪽엔 돌풍이더니 여긴 괜찮네. 이쪽에서 포인트 한번 잡아볼까? 저 근데 이틀, 이, 금요일 날까지 있을 거거든요. 금요일? 네. 기본적인 식기도구 또 다 있고, 냄비도 있고 그릇도 있고, 오만 원인데 괜찮네요. 냉장고도 크고 반찬 넣어놓고. 음. 자, 준비하고 나가봅시다. 아, 포인트 도착했습니다. 아, 여기가 조류소통이 좋은 것 같고 바람이 살짝 조금 죽었거든요. 그래도 바람은 있긴 있습니다. 원래 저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저쪽이 막혀 있어서 어, 왠지 여기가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음, 괜찮을 것 같은데? 어, 감시가 드글드글해 보이는데?
아주 딱 좋아요. 흰개치랑이랑 청개비. 헤. 아, 갑자기 한겨울이야. 가을이 진짜 짧긴 짧다. 시간 별로 안 되는데도 금방 어두워지네. 우선은 홍거시가 많으니까 홍거시로 해보고, 청개비는 좀 더 어두워졌을 때. 와, 금방 어두워진다 진짜. 아, 바람 심하네. 근데 던져놨고 바람이 좀 심하니까 조금 로드를 낮춰놓을게요. 뒷바람이긴 한데 바람이 워낙 세서. 자, 오늘 꼭 고기 보자. 어, 되게 조용한 섬인 것 같아요. 내일은 또 다른 포인트로 갈 겁니다. 그만 불어라 바람. 자, 탐사하고 개척한다는 마음으로 해보자. 뭐 감성돔이 나오면 더 좋고. 오, 입질 왔다. 입질, 입질. 오, 오, 항상 섬은 기대가 있어. 우선 사람의 손이 많이 안 탄 곳은, 오, 두 개 다 입질 왔어. 사람의 손이 많이 안 탄 곳은 확실히 고기가 있어요. 대박 조각 한번 내보자. 있나? 물고 있나? 아, 아니까. 오, 아니다, 아니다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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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있어요? 어, 뭐야, 풀떼기였어? 아니, 풀떼기가 이렇게 움직였다고? 아닌데, 물고기 입질이었는데. 어, 미끼 없어졌는데? 뭐야, 뭐야, 뭐야? 뭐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모르겠다. 방금 풀떼기 나와가지고.
사쿠라네?
아, 다시 미끼 갈게요. 캐스팅! 완전히 가져갈 때까지 그냥 내비둘게요. 낚시하는 사람이 없어요, 보니까. 그러니까 조황을 낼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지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행기를 쓰고 가겠습니다. 박수 한번 해주세요. 어, 또 입질 온 것 같은데요. 잠깐만요. 구르는 건가요? 그리고 미끼를 한 마리 통으로 껴놔서 어, 좀 더 시간을 두고 봐도 될 것 같아요. 오! 와! 와, 와, 왔어, 왔어, 왔어! 왔어, 히트! 왔어! 야, 왔어! 왔어! 어, 뭐야, 이거 돔인가? 왔어요! 왔어! 잠깐만. 오, 박는다. 야, 이거 돔이다. 오, 박는다. 돔이다, 돔이다. 이거 박는다. 어, 아니네. 얘가 그렇게 세게 쳤다고? <laughs> 어, 얘가 그렇게 세게 쳤지? 그 섬에 있는 장어들 힘이 좋네. <laughs> 그래, 뭐라도 나와라. 뚝배기! 그래도 바람 많이 죽었다. 다행이다. 어, 입질. 와, 입질은 많이 온다, 확실히. 왔어. 히트! 아, 아까 방금 놔줬던 애인 것 같은데? 사이즈가 비슷한데? 뚝배기! 오오오오오, 어, 왔어요. 뭐야, 얘. 아니, 아까 놔준 애 같은데. 지금 <laughs> 세 번째인데. 아, 지금 세 마리째. 뚝배기 하겠습니다. 뚝배기!
어제랑 오늘이랑 뭔가 약간 데자뷰 같은 거 기분 탓인가요? 아, 추워. 아, 옮겨야겠다. 이거 날라가겠다, 날라가. 아, 지금 돌풍 불어가지고. 어머, 어머. 어, 어머. 저쪽으로 이동. 와, 바람 소리 진짜 장난 아니다. 아이, 그냥 차 대고 하는 포인트에 다를걸. 아이, 아이, 무거워. 돌풍이다, 돌풍 완전. 애장어 두 마리에서 혼나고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내가 혼내야 되는데 내가 지금 혼나고 있다, 섬 들어와서. 그렇지. 포인트 여기다. 잠깐만요. 아, 여기도 바람이 많이 불어서 우선 차 안에 있는 물건 좀 빼고. 얘네 미끼 있으니까 캐스팅 먼저 해놔야겠다. 야, 바람 진짜 오늘 살벌 하는구만. 우와, 바람. 휘잉! 휘잉! 돌풍, 돌풍. 어, 고양이 옆에 대기하고 있다. 소름. 아, 그냥 진작부터 그냥 차 안에 살걸. 아, 머리가 띵하다.
야, 가자!
어머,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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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. 뭐야, 뭐야. 잠깐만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뭐야. 아, 빠졌어. 와, 빠졌어, 빠졌어. 잠깐만. 어, 야, 걸어놔야겠다. 안 되겠다. 와, 빠졌어. 뭐지? 다시. 어, 대물 하나 나오겠는데? 와, 방금 대물 입질이었는데 아깝다. 예신도 없었어. 그냥 바로 꽂았어요. 와, 뭐였지? <laughs> 오씨, 잠깐만, 잠깐만. 내비 둘 걸 그랬나? 바람이 살짝 죽은 것 같다. 여기가 지금 막아지는 건가? 아! 안 돼! 아씨, 딱 총났어. 그냥 다른, 노란색으로 두 대 할게, 그냥. 오, 왔어, 왔어. 잠깐만. 오오오, 뭐예요, 뭐야? 오오오, 뭐야, 뭐야? 왔어. 아, 왜 자꾸 안 걸리는 거야? 아, 완전 물고 늘어질 때까지 시작했다. 뭔가 안 걸려, 제대로. 왔어, 왔어. 히트, 히트. 입에 안 걸린다니까?
사쿠라야?
완전히 먹을 때까지 기다려야겠다. 아, 봐봐, 일 없어. 아, 이거 뭔지, 아, 왜 안 걸리는 거야? 돌겠다, 진짜. 이게 장어면은 벌써 나왔을 텐데, 뭐가 탁탁탁 건들다 마네. 아, 이 방향에서 계속 입질이 오는데 제대로 안 무는 게 난 희한하네.
아, 이러고 만다니까. 잠깐만. 뭔데 자꾸 가져가라고. 아니, 근데 들으면 없어. 견제해줘도 안 가져가고. 아, 저런다니까 미치겠네. 어어어 어어 이건, 이건 진짜다. 아닌가? 아, 미치겠다. 왜 안 걸리냐고. 아, 아, 스트레스 받아. 아, 저거 꼭 잡아내고 싶어요. 이러다 한 번은 걸릴 텐데. 또, 또, 또 저런 입질. 최대한 늦게 채야겠다. 도다리일 수도 있겠다. 이거 지금 계속 장어면 무조건 걸려 나오거든요? 둘 다 지금 입질이 비슷해. 봐봐, 둘 다 입질이 비슷해. 그죠? 저 타타탁 하는 게 도다리 입질인데, 저거. 오, 저거 봐봐. 봐봐. 뭐야, 뭐야. 잠깐만. 제대로 걸려라. 봐봐, 봐봐. 저, 저러잖아, 계속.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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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봐봐, 둘 다. 둘 다, 둘 다, 둘 다, 둘 다. 현기증 나는 낚시다, 오늘. 이거 걸렸다. 히트! 왔어! 아. 뭐냐. 도대체 뭐길래. 아. 아, 또 안 걸렸어. 아, 스트레스 받아. 이번에 청개비 한번 껴볼게요. 얘도 한번 확인해볼까? 아, 계속 건들다가 말았는데. 도대체 왜 안 걸리는지 이유를 모르겠다. 뭐가 입질을 그렇게 하는 건지. 뭐야, 얘. 우와. 우와, 진짜 어제부터 대박이다, 진짜. 감성돔. <laughs> 이야, 진짜 어제부터 왜 이러냐, 감성돔 사이즈들이. 아, 어지러워. 보내줄게요. 오지마. 커서 와라, 뚝배기. 아까 팍 박은 거는 큰 감시 같던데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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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촐랑촐랑. 아, 이러고 안 가져간다고 아까부터 미치겠다, 진짜. 가져가라고. 어어어. 어어어어, 어어, 뭐야, 뭐야. 어어, 어, 쎄, 쎄, 쎄. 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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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쎄. 그렇지. 탕탕, 팡. 아, 끝마무리가 없냐. 어어, 가져. 오, 왔어. 히트. 와, 왔어, 왔어. 와, 뭐야, 얘. 와, 나이스. 이야, 봐봐. 작은 거 사이에 있다고 했죠? 얘 한 삼 자 초반 정도 되거든요? 아, 중반 되겠다. 십몇 센티미터보다 얘 보니까 왜 이렇게 커 보이냐? 더 큰 거 도전! 얘는 방생. 아, 감성도 좀 봤습니다. 사 자 이상 데리고 와. 뚝배기! 아까 그럼, 그럼 맞네, 여러분. 팍 꽂았던 거 한 번 있었거든요? 그건 감시야, 그거. 아, 큰 녀석을 노리겠습니다. 보셨죠? 돔 전문 방송 지금 감성돔 이 수째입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
자, 지금 중들입니다. 오, 왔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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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, 왔어, 왔어! 우와! 감시 같다! 뭐야? 뭐야? 얘 뭐야? 잠깐만. 우와. 백조기 사이즈 좋다 크다. 백조기. 사이즈. 겁나 크다. 아, 반찬거리가 나왔네. <laughs> 우선은 섬에 며칠 있을 거니까 얘는 킵할게요. 새로운 섬은 항상 기대감이 있어. 오늘 날씨 안 좋은데도 이 정도면 내일은 진짜 타작할 수 있다. 날씨만 좋았으면 오늘 아까 시작부터 타작했을 텐데. 어머! 어머! 잠깐만, 잠깐만. 아, 내 차.
你的笑脸就像我的春天，鲜艳了门前一整片花园。